왜 내 가슴은 이럴까?
이건 운동해도 안 빠져.
혹시 아저씨도 여유증이세요? 같이 극복해봐요.
이십 대하고 사십 대 같은 체중의 남성분들이 있는데 수술 후 결과가 이십 대 같은 체중에서 하시는 분이 더 좋을지 사십 대 같은 체중에 하시는 분이 더 좋을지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만족도는 비슷해요.
음, 음. 네 생각은 어때? 음.
사십 대 환자분들도 왜 이제 했을까? 완전 평평해지니까 그런 거에서 오는 만족도 때문에 우리는 또 결과물 그런 걸 좀 봐야 되는데 특히 이십 대가 결과물이 일단은 더 좋을 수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은 사십 대의 여성형 유방증을 수술하러 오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보통 이십 대 때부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지. 그러면 그만큼 예전부터 계속 늘어나 있었다는 거야, 피부가. 그러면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피부가 얇아지고 늘어져. 그러면 이미 피부가 그렇게 늘어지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복원력도 떨어지는 거지. 어느 정도 복원력이 좋을 때 수술하는 게 무조건 외형적인 결과물에는 좋다, 유리하다. 그러니까 사십 대가 돼도 만족도는 생각보다는 좋아. 이 모양이 없어졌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만족도인 거지. 하지만 우리가 진짜 이십 대 환자분과 한 사십, 오십 대 환자분들을 수술 전후를 보면 당연히 젊은 친구들이 훨씬 더 결과가 예쁘게 잘 나오지.
실장님, 그러면 지금까지 수술 상담해주고 수술까지 끝나신 여유증 환자들 중에 이십 대인데 왜 이렇게 피부가 많이 처지지 탄력이 없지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음, 많이 있어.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 제 경험으로 보면은 그런 분들은 한 삼, 사십 킬로그램 <laughs> 감량이 안 먹고, 그리고 또 위절제술, 살 빼려고 위절제술 하면서 갑자기 체중이 떨어지신 분들은 그렇게 돼요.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해도 다 이쁘게 만들기는 쉽지 않은 거예요?
평균적으로는 그렇지. 그런데 그렇게 삼, 사십 킬로그램가 갑자기 감량이 되면 무조건 모양이 안 좋냐? 꼭 그것도 아니야. 이거는 결국은 피부의 특성, 타고남, 그 부분들이 중요한 거야. 이십 대 같은 경우 피부가 좋게 타고나면 삼, 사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해도 생각보다 모양이 괜찮은 친구들도 많아.
타고나야 된다고 하시는데 그게 정확히 그게 어떤 건지.
음. 어, 일단 기본적으로 피부가 좀 두툼한 친구들, 피부가 전체적으로 유연한 친구들이 있어.
유연한 피부요?
어, 잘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런 친구들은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이 복원력도 상당히 좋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보통 초음파 레이저를 요즘에 많이 쓰는데 그 레이저, 그렇지.
네. 빨을 잘 받아요?
아, 이 레이저의 빨을 잘 먹어. 그러면 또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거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십 대나 사십 대나 피부성이 좋은 사람들이야 다 그만큼 결과가 좋아지지. 하지만 평균적인 기준으로 이십 대와 사십 대를 놓고 봤을 때는 이십 대가 아무래도 훨씬 더 좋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얘기한 거고, 이십 대도 막 피부가 많이 늘어지고 거의 할머니, 할아버지 피부같이 돼 있는 사람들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당연히 수술하고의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
환자분들이 이제 좀 수술 전에 가장 기대하는 게 옷 입었을 때 핏, 근데 이거는 무조건 좋아지니까.
음. 그치. 그거는
아,
네.
무조건 다 좋아져.
음.
옷을 벗었을 때는 아예 맨몸이잖아.
네.
그러면 당연히 피부 결이라든지 피부의 전반적인 탱탱함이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가 눈에 보이잖아.
네. 네.
그런 것들을 엄격하게 따져다 보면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환자들한테 많이 물어봐. 옷을 벗었을 때도 되게 중요하느냐. 보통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옷을 벗었을 때는 별로 안 중요해. 대부분 다.
맞아요.
어, 나는 옷을 입었을 때 이게 없어지는 게 너무 만족스럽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근데 젊은 친구들은 좀 달라. 옷을 벗었을 때 좀 좋아해야 돼 또. 어.
오. 수술하는 방법의 차이도 조금 있나요?
수술하는 방법의 차이는 예를 들어서 이십 대인데 피부 탄력이라든지 전체적인 피부성이 되게 좋아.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더 타이트하게 플랫하게 만들지 않은 경우도 있어. 사십 대 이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탄력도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런 복원력도 약하고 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볼륨을 원하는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하지. 왜냐면 자연스러운 볼륨을 원해서 전체적으로 그냥 골고루 적당하게 제거를 하잖아. 결국은 또 처지게 돼. 개가 또 늘어지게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환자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원하거나 요구하거나 그럴 때는 또 내가 이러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려서 내가 조금은 이렇게 바로 잡아드리지.